블록 크기는 클수록 좋은 걸까요? 비트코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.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블록 크기가 크면 좋은 점은? 비트코인의 블록 크기는 평균적으로 일 메가바이트입니다. 이 말은 한 번에 기록할 수 있는 거래의 양이 제한되어 있다는 뜻이죠. 그런데 만약 블록이 더 커진다면 더 많은 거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수수료가 낮은 거래들도 쉽게 포함될 수 있어요. 즉, 사용자 입장에선 거래가 더 빠르고 저렴해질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왜 블록을 크게 만들지 않을까요? 블록 크기를 키우면 문제도 함께 커집니다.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저장 공간과 네트워크 속도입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블록이 일 메가바이트면 백만 개의 블록은 약 일 테라바이트를 차지합니다. 하지만 블록 크기를 팔 메가바이트로 늘리면 똑같은 수의 블록이라도 용량은 무려 팔 테라바이트가 됩니다. 풀 노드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빠르게 저장 공간이 꽉 차고 네트워크 대역폭도 훨씬 많이 쓰이게 되죠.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풀 노드 운영이 점점 어려워집니다. 결과적으로 풀 노드를 운영하는 사람은 줄어들게 되죠. 노드 수가 줄면 탈중앙화가 약해집니다. 비트코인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였죠? 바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도 중앙에서 통제하지 않는 탈중앙 시스템입니다. 블록이 커질수록 이 장점이 사라질 위험이 커지는 거예요. 블록 크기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? on-chain 거래는 최종 정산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. 은행에서 돈을 송금할 때처럼 정확하게 최종적으로 거래 기록을 남기는 것이죠. 이런 거래는 굳이 큰 블록이 없어도 충분히 처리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일상적인 소액 결제는 어떻게 하냐고요? 카페에서 커피 사 먹는 것처럼 빠른 결제는 라이트닝 네트워크 같은 off-chain 솔루션을 사용하면 됩니다. 즉, 블록체인은 큰 거래를, off-chain은 잦은 소액 거래를 담당하는 식이죠. 비트코인 캐시나 비에스브이 같은 코인들은 우리는 블록이 크니까 더 좋은 비트코인이다 라고 주장합니다. 하지만 블록체인의 본질은 단순히 거래 속도가 아닙니다. 탈중앙화, 보안성, 검열 저항성이 핵심이죠. 큰 블록만 강조하는 것은 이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주장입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블록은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. 블록이 커지면 거래는 빨라질 수 있지만 그만큼 시스템의 탈중앙성과 운영 비용이 희생됩니다. 비트코인은 속도보다 신뢰와 안전성, 그리고 탈중앙화를 택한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이 선택이야말로 비트코인이 십오 년 넘게 살아남은 이유이기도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BTC-moa였습니다.